자, 계산을 하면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익혔냐면은 앞에서 배웠던 이제 몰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익혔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느냐야. 이제 본격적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냐면은 이제는 우리가 거꾸로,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물질의 무엇을 계산했었니? 물질의 양을 계산했지. 근데 이제 우리 거꾸로 할 거야. 무엇을 할 거냐면은요, 물질의 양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다? 이 물질이 어떤 화학식을 가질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연소 분석법이야. 자, 연소의 정의가 뭐니? 어떠한 물질이 누구와, 그렇지, 산소와 결합해서 빛과 열을 내면서 어떤 생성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연소라고 한다. 그치? 그럼 봐봐. 이 물질이 만약에 C와 무엇으로만 구성되고 있어? H로만 구성되어진다고 한다면은, 자, 연소 생성물은요, O2가 충분하다고 한다면은 완전 연소하게 돼. 자, 완전 연소에서 나오는 물질은 어떤 물질이냐면은 대기압 상태에서 가장 안정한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탄소와 누가 만나서? 산소가 만나서 일기압 상태에서 가장 안정한 물질은 누가 나오냐면은 바로 CO2가 나와. 그 다음에 H가 연소에서 일기압 상태에서 가장 안정한 물질이 누구냐고요? H2O야. H2O. 자, 그러면 다른 물질 나올 수 있냐고요? 아니지, 다른 물질 안 나와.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연소 반응을 통해서 연소 생성물이야. 연소 생성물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이 물질이 어떠한 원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다음에 이 원소들이 양은 얼마 정도로 구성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뭐다? 바로 연소 분석법입니다. 연소 분석법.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어떤 예가 있냐면은 뭐 계산을 조금 편리하기 위해서 연소 분석법. 자, 예를 들어서 포도당, 포도당요. 자, 포도당 100g을 포도당 100g을 연소시켰다. 자, 연소시켰습니다. 자, 포도당 100g을 연소시켰다. 그럼 보세요. 포도당은 어떠한 분자식을 가지고 있지? 너희들 알고 있지? C6의 H12와 O6이라는 분자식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요 분자식 CuH12O6을 내가 뭐 했다고? 연소시켰다. 누가 반응시켰어? O2와 반응시켰어. 자, 그러면 연소 생성물은 뭐가 나오니? 그렇지. C하고 O가 만나면 뭐가 나와? CO2가 나와. 그 다음에 누가 나오니? H하고 O가 만나면 뭐가 나온다? 그렇지. H2O가 나오지. 선생님, O하고 O가 만나면 O3 나와? 아니야. O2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어차피 나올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포도당, 즉 C하고 H하고 O가 들어가 있는 물질의 연소 생성물은 누구밖에 안 나오냐면은 CO2하고 H2O밖에 안 나와. 자, 그리고 나서요, 우리 원자 개수 맞출까? 원자 개수 맞추면은 이렇게 맞출 수 있겠다. 여기에 6, 6, 6. 따라서 반응 비는 몇 대 몇이니? 1대 6대, 6대 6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렇지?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자, 이때 생성되는 물질이 CO2가 몇 g이 나오냐면은요, CO2가 146.67g. 그 다음에 H2O가 몇 g이 형성되냐고요? 60.57g 이 형성됩니다. 자, 형성됩니다. 자, 이때 포도당을 구성하는 누구와 누구의 질량? 탄소와 수소와 산소의 질량과 그 다음에 이들을 뭐에서 구해라? 실험식을 계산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에이, 우리 알잖아요. 그래, 알아. 아는데 만약에 내가 포도당의 화학식을 모른다고 가정한다면은 이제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포도당 100g을 연소시켰더니 이산화탄소 146.67g 하고요. H2O가 얼마 나온다? 60.57g이 나온다. 자, 이때 C하고 H하고 O를 우리가 질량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다. 자, 이거 계산할 수 있겠지? 첫 번째, 무엇을 이용하냐면은요, 일정 성분비를 이용한다. 자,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면은, 자, CO2 분자량 얼마짜리야? 44짜리지. 자, 근데 이때 탄소의 분자량은 얼마짜리야? 12야. 그러니까 44대 얼마 들어가야 돼? 탄소는 12만큼 들어가. 자, 그러면은 여기 볼게요. 지금 얘가 얼마냐고? 146.67g이 들어갔어. 그러면 탄소의 질량은 얼마니? 그렇지. 비례식 세우면 되겠다. 그지? 자, 비례식 세워서 빨리 계산해보세요. 자, 나는 뭔가 책에 답 있으니까 책을 답을 통해서 확인해볼게. 자, 이거 확인하면은 탄소의 질량이 얼마 나오냐면요. 자, 탄소의 질량은 약 40이 나옵니다. 자, 근데 우리 유효 숫자 뭡니까? 계산법에 의해서 계산 처리합니다.
이 숫자 계산법에 의해서 계산 처리하면 어떻게 되게요? 12와 44는 주어진 숫자야. 측정된 거는 얼마니? 146.67에 측정됐지. 그지? 그러면은 뭐다? 자, 이 숫자 처리법에 의해서 자, 정확하게 얼마 정도 숫자를 처리해야 되니? 쌤, 이거 다잖아. 아니잖아. 146.67g 숫자로 주어졌고요. 얼마니? 60.57이잖아. 그러면은 전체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숫자 몇 자리야? 이 숫자가 4자리 숫자야. 그러니까 몇 자리 숫자로 표시된다? 4자리 숫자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40.00g으로 표현한다. 따라서 탄소의 질량은 40.00g이야. 자, 그 다음에 따라서 탄소의 질량 구했지? 그 다음에 H2O 질량 할게요. H2O는 분자량이 얼마짜리야? 18짜리야. 자, 여기서 누구의 질량 알 수 있냐고? H. H는 얼마짜리? 2짜리. 자, 근데 내가 지금 양을 얼마 썼니? 60.57g에 H2O 나왔지. 그러면 누구의 질량 알 수 있어? H 질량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계산해서 나오는 H 질량은 얼마냐면요. 6.73g. 정확하게는요, 6.730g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6.730g을 형성하게 된다. 됐죠? 그래서 이게 누구의 질량이다? 수소의 질량. 그러면 선생님, 산소의 질량은 또 계산해요? 아니요. 자, 따라서 산소의 질량은 무슨 법칙 사용된다? 질량 보존 법칙을 사용하면 돼. 왜? 포도당을 내가 몇 그램 사용했니? 100g 사용했지. 따라서 반응물 100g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 탄소 얼마? 40.00g. 수소 얼마? 그렇지. 수소가 6.730g. 자, 그러면 나머지 여기 지금 뭐냐면은 C하고 HO가 포함됐잖아. 그러면 나머지 누구의 질량이야? 그렇지. 산소의 질량이야. 근데 선생님, 여기 CO2에 44에 산소 얼마? 32, H2O에 O 18에 얼마? 16 포함됐잖아요. 그러면 그 질량비를 이용해서 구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왜 안 되냐고? 포도당은 CHO 여기 O가 있지만 연소하면서 누구의 O 양도 들어가게 되니? 산소 기체 O 양이 여기 들어가게 돼. 그러니까 여기 지금 포함된 산소들은 포도당의 산소뿐만 아니라 <coughs> 아, 기침. 자, 포도당의 산소뿐만 아니라 <coughs> 누구 산소양까지? 산소 기체 산소 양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순수한 뭡니까? 포도당의 양에 포도당에 포함된 산소 양을 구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방법은 질량 보존 법칙이야. 반응물 총 100g 속에 탄소 40g, 수소 6.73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나머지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나머지는 산소가 되는데 나머지 산소가 얼마냐면은 53. 몇 g이다? 27g. 그래서 이 산소 양은 무슨 법칙을 이용해서요? 그렇지. 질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풉니다.
자, 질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풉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자, 그래서 수소, 산소, 그 다음에 탄소의 질량 구했지. 자, 근데 지금 뭐랬냐면은 실험식 구하라고 했어. 자, 실험식은 선생님이 아까 정의가 뭐라고 했지? 실험식은 원자의 무슨 비를 표현하는 식이다? 몰수비 또는 무슨 비다? 정확하면은 개수비. 그러면 무엇을 계산해야 되니? 몰수비 계산해야 되지. 몰수비를 알 수 있으면 우리는 무엇을 구할 수 있어? 실험식 구할 수 있어. 자, 그런데 몰수비를 알려면 각 원자의 무엇을 알아야 돼? 몰수를 알아야지 무엇을 구할 수 있겠니? 몰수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 원자의 몰수 어떻게 계산하니? 그렇지. 각 원자에 무엇이 주어지면은 원자에 1몰 질량이 주어지면 우리는 무엇을 계산할 수 있다? 그렇지. 몰수 계산할 수 있잖아. 그래서 탄소 계산해 볼게요. 자, 탄소가 지금 몇 그램 있다고? 40.00g 있어. 자, 근데 탄소 1몰 질량은 보통 얼마로 알려지냐면은요. 보통 우리 주어지는 양이 12g으로 주어집니다. 따라서 탄소의 몰수는 어떻게 하면 되니? 그렇지. 40.00 g에다가 얼마 나누면 돼? 그렇지. 12g을 나누면 되겠네. 그러면은 몰수 구할 수 있겠다. 그지? 자, 이거 똑같이. 그 다음에 누구의 몰수? 그렇지. 수소의 몰수. 자, 수소는 양이 얼마니? 6.73g. 자, 따라서 수소의 1몰 질량은 몇 g이야? 수소의 1몰 질량은 1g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은 따라서 수소의 몰수는 얼마니? 그렇지. 수소의 몰수는 6.730 뭡니까? 6.730 g에다가 뭐 하면 돼? 1g per 몰을 뭐 하면 되니? 나누면은 수소의 몰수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산소 원자가 얼마라고요? 53.27g이었어. 자, 근데 산소 원자의 몇 몰 질량? 1몰 질량은 16g이야. 따라서 산소의 몰수는 얼마다? 산소의 몰수는 53.27g을 뭘로 나누면 돼? 16g per 몰로 나누면은 우리는 뭘 계산할 수 있어? 산소의 몰수를 계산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계산되어지겠다. 그치? 그러면 이제 뭘 계산할 수 있어? 몰수비 계산할 수 있어. 자, 몰수비를 구하는 방법. 가장 작은 몰수로 뭐 하면 돼? 나누어 주면 돼. 가장 작은 몰수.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대략적으로 뭡니까? 탄소의 몰수와 산소 몰수가 거의 비슷할 거야. 그래서 몰수비 계산하면 어떻게 나냐면은요. 탄소와 수소와 산소의 몰수비가 약 1대 2대 1로 나옵니다.
자, 몰수가 1대1대1 말 무슨 말이야? 탄소 원자 한 개 있으면 반드시 수소 원자 몇 개? 두 개. 산소 원자 몇 개? 한 개 있으면 된다. 그지? 이 뜻이야. 이게 바로 뭐지? 이 물질은 무엇이 되는 거야? 실험식이 되는 거야. 이 물질은 뭐가 되어진다? 실험식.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연소 분석을 통해서 무엇을 계산할 수 있냐고요? 그렇지, 실험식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실험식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해되니? 자, 계산 과정 다시 한번 더 천천히 한번 보세요.